여러분, 아침에 먹은 단 한 끼의 식사가 하루 종일 혈당을 폭탄처럼 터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당뇨 환자분들에게 아침 식단은 그야말로 하루 혈당 관리의 시작점입니다. 잘못된 선택 하나가 오후까지, 아니 저녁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죠. 오늘은 당뇨 환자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아침 식단의 진실, 혈당을 낮추는 식단과 절대 피해야 할 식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총 아홉 가지 핵심 정보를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믿는 아침 메뉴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과일 주스입니다. 매일 아침 신선한 과일로 직접 갈아 마시는 주스가 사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숨은 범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과일은 건강에 좋다. 특히 아침에 과일 주스 한 잔이면 비타민도 챙기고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심지어 여러 과일을 섞은 믹스 주스를 건강한 아침 식사의 일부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만드는 순간 섬유질은 대부분 파괴되고 당분만 농축된다는 점입니다. 과일 주스 한 컵에는 평균 이천삼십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콜라 한 캔과 비슷하거나 때로는 더 많은 수치입니다. 섬유질이 제거된 상태에서 이 당분은 혈류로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의학 연구들을 보면 과일 주스의 혈당 지수는 생과일보다 훨씬 높게 나타나는데요. 이는 당뇨 환자에게 매우 위험한 수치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대 김 씨의 경우 아침에 건강을 위해 오렌지 주스 두 컵씩을 마셨다고 합니다. 혈당 체크를 해보니 아침 식후 혈당이 무려 이백오십 밀리그램 데시리터까지 치솟았고, 주스를 끊고 생과일 반 개로 바꾼 후 같은 시간대 혈당이 백오십 밀리그램 데시리터로 떨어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주스 대신 과일을 통째로 드시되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사과 반 개나 작은 귤 한 개 정도가 적당하고요. 가능하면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혈당 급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을 선택하시고 베리류나 키위처럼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을 우선으로 하세요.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흰 쌀밥과 흰 식빵입니다. 아침 식탁의 단골 메뉴인 흰 쌀밥이나 식빵 한 조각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흰쌀과 흰 밀가루는 도정 과정에서 겉껍질과 배아가 제거되면서 섬유질과 영양소의 대부분을 잃어버립니다. 남은 것은 순수한 전분, 즉 단순 탄수화물인데요. 이것은 체내에서 포도당으로 빠르게 분해됩니다. 마치 설탕을 직접 먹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구 결과들을 보면 흰 쌀밥의 혈당 지수는 약 칠십삼 정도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식빵은 이보다 더 높아서 칠십오에서 팔십오 사이인데요. 특히 아침 공복 상태에서 이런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결국 점심때쯤 되면 극심한 배고픔과 피로감을 느끼게 되죠. 제가 알게 된 부산의 육십 대 이씨 사례를 보면 오랜 시간 아침마다 흰 쌀밥 한 공기와 김치, 찌개를 드셨다고 합니다. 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도 식습관을 바꾸지 않았는데요. 아침 식후 혈당이 계속 이백 밀리그램 데시리터를 넘었습니다. 전문의와 상담 후 흰 쌀밥을 현미밥 반 공기로 바꾸고 채소 반찬을 늘렸더니 이 주 만에 아침 식후 혈당이 백사십 밀리그램 데시리터대로 안정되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완전히 흰 쌀밥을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을 섞어서 드시거나 양을 평소의 절반으로 줄이고 대신 단백질과 채소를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식빵을 드신다면 통밀빵이나 호밀빵으로 바꾸시고 한 번에 한 조각만 드시되 계란이나 아보카도 같은 단백질, 지방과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간편하다고 찾는 시리얼과 그래놀라입니다. 여러분, 아침 시간이 바쁘다는 이유로 시리얼 한 그릇 우유에 말아 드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편리한 아침 식사가 당뇨 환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시리얼과 그래놀라에는 엄청난 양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제품 라벨을 보면 일 회 제공량당 십에서 십오 그램의 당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각설탕 서른네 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건강식으로 포장된 그래놀라는 더 심각해서 꿀이나 시럽으로 코팅되어 있어 당분 함량이 이십 그램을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제품들의 혈당 지수가 대부분 칠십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정제된 곡물로 만들어져서 소화가 빠르고 여기에 설탕까지 더해지니 혈당이 폭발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우유와 함께 먹으면 유당까지 추가되어 상황은 더욱 악화되죠. 의학 저널에 실린 사례를 보면 사십 대 박 씨는 매일 아침 건강하다고 광고하는 그래놀라 한 그릇을 우유와 함께 먹었습니다. 삼 개월간 혈당 수치가 계속 높게 나왔고 영양사와 상담 후 아침 메뉴를 계란 스크램블과 야채, 통밀 토스트로 바꿨더니 한 달 만에 평균 혈당이 삼십 밀리그램 데시리터로 떨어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시리얼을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오트밀이나 통곡물 시리얼을 선택하시고 우유 대신 무가당 아몬드 우유나 두유를 사용하세요. 여기에 견과류와 베리류를 조금 추가하면 영양도 보충하고 혈당 상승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양은 항상 표시된 일 회 제공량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넘어가서 많은 분들이 건강식으로 오해하는 떡과 찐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한국 사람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요. 떡은 기름에 튀기지 않았으니 괜찮다, 찐빵은 쪘으니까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떡과 찐빵의 주재료인 쌀가루와 밀가루가 이미 매우 곱게 가루로 만들어진 상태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입자가 작아지면 소화 흡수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집니다. 거기다 대부분의 떡과 찐빵에는 설탕이나 팥소가 들어있어서 당분 함량이 더욱 높아지죠. 가래떡 한 줌의 혈당 지수는 약 팔십에서 팔십오로 매우 높고 팥소가 든 찐빵은 구십에 가까운 수치를 보입니다. 이것은 순수 포도당의 혈당 지수인 백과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는 수준입니다. 마치 설탕 덩어리를 먹는 것과 다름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에서 들은 사례를 보면 인천의 오십 대 최 씨는 아침에 떡국이나 떡볶이를 간단하게 해서 드셨다고 합니다. 당뇨약을 먹고 있었는데도 아침 혈당이 계속 백팔십 밀리그램 데시리터 이상 나왔고요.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아침 메뉴를 바꿔서 두부 스테이크와 샐러드로 대체했더니 혈당이 백이십 밀리그램 데시리터대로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떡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아침 식사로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꼭 드셔야 한다면 현미떡이나 잡곡떡을 선택하시고 양은 손바닥 크기 정도로 제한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단백질 반찬과 채소를 함께 드셔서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의외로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요거트입니다. 예, 정말 놀라우시죠? 특히 과일맛 요거트나 그래놀라가 들어간 요거트는 당뇨 환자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요거트에는 엄청난 양의 설탕이 숨어 있습니다. 과일 맛 요거트 한 개에는 평균 십오에서 이십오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각설탕 쉰여섯 개에 해당합니다. 저지방이나 무지방 요거트는 더 문제인데 지방을 뺀 맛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설탕을 더 많이 넣기 때문입니다. 유산균이 건강에 좋다는 건 사실이지만 그 이점이 과도한 당분 섭취의 해로움을 상쇄하지는 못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가당 요거트를 매일 섭취한 그룹과 무가당 요거트를 섭취한 그룹의 혈당 관리 능력에는 현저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최근 한 연구에서 보고된 사례를 보면 삼십 대 정 씨는 다이어트도 할 겸 매일 아침 저지방 과일 요거트를 두 개씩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체중은 늘고 혈당 수치도 악화되었는데요. 영양 상담을 받고 무가당 그릭 요거트로 바꾸고 직접 베리를 조금 넣어 먹었더니 한 달 만에 공복 혈당이 이십 밀리그램 데시리터 떨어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요거트를 식단에서 완전히 없앨 필요는 없습니다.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나 그릭 요거트를 선택하시고 단맛이 필요하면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나 소량의 베리류를 추가하세요. 일 회 섭취량은 백오십 그램 정도로 제한하고 단백질 함량이 높은 제품을 고르시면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살펴볼 것은 즉석식품과 냉동식품입니다. 바쁜 아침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즉석밥, 냉동만두, 냉동피자 같은 것들 말입니다. 편리함 뒤에 숨은 위험을 아시나요? 이런 가공식품들에는 보존성을 높이고 맛을 내기 위해 엄청난 양의 나트륨과 당분 그리고 각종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특히 소스나 양념에 설탕과 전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냉동 만두 한 접시면 탄수화물이 육십에서 칠십 그램 정도 되는데 이것은 쌀밥 한 공기보다 많은 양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식품들의 나트륨 함량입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혈압 상승으로 이어져 당뇨 합병증 위험을 가중시키죠. 제가 알게 된 대구의 사십 대 강씨 사례를 보면 혼자 사는 직장인으로 아침마다 냉동 만두나 즉석 볶음밥을 드셨다고 합니다. 삼 개월간 지속적으로 혈당이 높게 나왔고 전문의의 권유로 아침 식단을 직접 조리한 계란말이와 채소 샐러드로 바꾸었더니 이 주 만에 혈당과 혈압이 모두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즉석식품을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적어도 아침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에 미리 식사를 준비해서 냉장 보관하거나 간단하게 계란이나 두부를 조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정 안 된다면 즉석식품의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샐러드나 채소를 대량으로 추가해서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의외라고 느끼실 수 있는 감자와 고구마입니다. 네, 건강식으로 알려진 이 식품들도 아침 식사로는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조리 방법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집니다. 감자의 경우 조리 방법에 따라 혈당 지수가 크게 변합니다. 으깬 감자나 감자튀김은 혈당 지수가 팔십오에서 구십오로 매우 높지만 찐 감자를 식혀서 먹으면 육십 대로 낮아집니다. 이것은 감자의 전분이 식으면서 저항성 전분으로 변하기 때문인데요. 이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천천히 되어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고구마도 마찬가지입니다. 군고구마나 전자레인지에 익힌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칠십에서 팔십 정도로 높지만 찐 고구마는 오십에서 육십 대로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하지만 아침 공복에 고구마만 먹으면 여전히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의학 저널에 실린 사례를 보면 오십 대 윤 씨는 다이어트를 위해 아침에 군고구마 두 개를 식사 대용으로 먹었습니다.
건강해질 거라 기대했지만 오히려 혈당이 올랐고 영양사의 조언으로 찐 고구마 반 개의 샐러드와 삶은 달걀을 추가했더니 혈당이 안정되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감자와 고구마를 완전히 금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찌거나 삶아서 조리하고 식혀서 드시면 혈당 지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양은 주먹 크기 하나 정도로 제한하고 반드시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세요. 껍질째 드시면 섬유질 섭취도 늘어나 혈당 관리에 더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로 짚어볼 것은 카페인 음료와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아침에 잠을 깨우려고 마시는 커피나 에너지 음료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 알고 계신가요? 특히 설탕이나 시럽이 들어간 커피 음료는 정말 위험합니다. 프랜차이즈 커피숍의 카라멜 마키아토나 바닐라 라떼, 톨 사이즈 한 잔에는 평균 삼십에서 사십 그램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각설탕 열 개 정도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에너지 드링크는 더 심각해서 한 캔에 오십에서 육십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카페인 자체도 문제입니다. 카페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촉진하는데 코르티솔은 간에서 포도당 생성을 증가시켜 혈당을 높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이 효과가 더 강하게 나타나죠. 주변에서 들은 사례를 보면 광주의 삼십 대 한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달달한 카페인 음료를 마셨습니다. 점심 전에 항상 극심한 피로와 배고픔을 느꼈고 혈당을 재보니 오전 중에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했다고 합니다. 아메리카노로 바꾸고 아침을 제대로 먹었더니 오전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커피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무가당 아메리카노나 블랙커피를 선택하시고 하루 두 잔에서 세 잔 이내로 제한하세요. 공복에는 피하시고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뒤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를 넣으신다면 무지방 우유나 무가당 아몬드 우유를 선택하시고 절대 설탕이나 시럽은 추가하지 마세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건강한 지방이 부족한 식단입니다. 이건 조금 다른 관점인데요. 많은 분들이 당뇨에 좋다고 탄수화물과 단백질만 신경 쓰고 지방은 무조건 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혈당 관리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 오일, 등푸른 생선의 지방이 여기에 해당하죠. 이런 지방이 부족한 식단은 포만감이 떨어져서 과식으로 이어지기 쉽고 결과적으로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연구 결과들을 보면 아침 식사에 적당량의 건강한 지방을 포함했을 때 점심 식사 후 혈당 반응이 더 안정적이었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지방은 위 배출 속도를 늦춰서 탄수화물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서 보고된 사례를 보면 육십 대 조 씨는 지방을 극도로 제한한 저지방 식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항상 배가 고프고 혈당도 불안정했는데요. 영양사와 상담 후 아침에 아보카도 반 개와 아몬드 한 줌을 추가했더니 포만감도 오래가고 전체적인 혈당 변동폭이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지방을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건강한 지방을 적절히 포함하세요. 아침에 계란 프라이를 올리브 오일에 조리하거나 샐러드에 아보카도를 추가하거나 견과류 한 줌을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양은 조절해야 하는데 지방은 열량이 높기 때문에 전체 칼로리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아침 식단에서 피해야 할 아홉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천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천 방법은 아침 식사의 구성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당뇨 환자의 아침 식단은 복합 탄수화물 이십오 퍼센트, 단백질 삼십오 퍼센트, 건강한 지방 이십 퍼센트, 채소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통곡물 토스트 한 조각에 스크램블 에그 두 개, 아보카도 슬라이스, 그리고 토마토와 시금치 샐러드를 곁들이는 식단이죠. 또는 현미밥 반 공기에 구운 연어 한 토막, 된장국, 그리고 다양한 나물 반찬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두 번째 실천 방법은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먹는 순서에 따라 혈당 반응이 크게 달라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다음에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 상승폭이 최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것은 채소의 섬유질이 위장에서 일종의 장벽을 만들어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토스트를 먹는다면 먼저 샐러드를 충분히 먹고 그 다음 계란을 먹고 마지막에 토스트를 먹는 순서로 하세요. 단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시간차를 두고 먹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실천 방법은 아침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인슐린 분비는 생체 리듬을 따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하면 몸이 그 시간에 맞춰 인슐린을 적절히 분비할 준비를 하게 되죠. 반대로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인슐린 분비도 불규칙해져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같은 시간에 아침을 먹는 그룹이 불규칙하게 먹는 그룹보다 평균 혈당이 십오에서 이십 밀리그램 데시리터 낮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 기상 후 한 시간 이내에 아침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대사 활동이 가장 활발해서 섭취한 음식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식단 변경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특히 인슐린이나 혈당 강하제를 쓰시는 분들은 식단이 바뀌면 약 용량 조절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의의 진단과 처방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또한 전통 음식이나 건강보조식품을 드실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약재나 건강기능식품 중에는 혈당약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삼이나 홍삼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약과 함께 복용하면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식품이나 보충제를 시작하기 전에는 꼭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자, 이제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과일 주스, 흰 쌀밥과 식빵, 시리얼과 그래놀라, 떡과 찐빵, 가당 요거트, 즉석 식품, 감자와 고구마, 달달한 카페인 음료, 그리고 건강한 지방이 부족한 식단. 이 아홉 가지가 당뇨 환자의 아침 식탁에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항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모든 것을 완전히 금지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핵심은 균형과 절제입니다. 양을 조절하고 조리 방법을 바꾸고 다른 영양소와 함께 섭취하면 대부분의 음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엄격한 제한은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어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 관찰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사람마다 혈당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식사 후 두 시간 뒤 혈당을 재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어떤 음식이 내 혈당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기록하고 분석하면 나만의 맞춤 식단을 만들 수 있죠. 여러분, 당뇨는 관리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하나씩 실천하시면 분명 혈당 조절이 나아지실 겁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결과를 만듭니다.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과일 주스 대신 물 한 잔과 생과일 반 개, 흰 쌀밥 대신 현미밥 반 공기와 채소 반찬, 달달한 커피 대신 무가당 아메리카노. 이런 작은 선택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식단이나 혈당 관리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 당뇨와 함께하는 삶이 힘들 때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잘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